사람들 모두 건강한 삶을 꿈꾸지만 현대 사회에서는 다양한 요인으로 인해 여러 만성 질환에 쉽게 노출되곤 한다. 그 중에서도 암은 대다수 인구에게 가장 두려운 질환 중 하나로 이를 예방하기 위한 많은 연구가 진행되고 있다. 암 예방에 효과적인 건강 습관들을 과학적으로 어떻게 접근하고 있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자. 첫 번째로 강조해야 할 부분은 당연히 건강한 식단이다. 많은 연구에 따르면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과일과 채소는 암 발생 위험을 줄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예를 들어 베리류에는 항산화제가 가득하여 세포 손상을 막아주고 이렇게 세포가 건강한 상태를 유지함으로써 암 발생 가능성을 줄일 수 있다고 한다. 잎채소 또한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해 세포 기능을 보호한다. 다음으로는 규칙적인 운동을 들 수 있다. 주 3회 이상 적절한 강도의 유산소 운동을 하는 것은 면역력 강화와 체중 조절에 효과적이다. 이러한 활동은 특히 유방암과 대장암의 위험을 낮추는 것으로 밝혀졌다. 연구자들은 운동이 인슐린과 염증 수치를 낮춰 항암 효과를 나타낸다고 설명한다. 한편 금연은 가장 즉각적이고 강력한 암 예방 수단 중 하나다. 흡연은 특히 폐암을 비롯한 여러 유형의 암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다. 흡연을 중단했을 때 체내의 신체 기능은 시간이 지나며 정상으로 회복되고 암 발병 위험도 점진적으로 감소한다는 연구 결과들이 이어지고 있다. 또한 적정 체중 유지도 중요한 요소로 꼽힌다. 과체중이나 비만은 다양한 유형의 암 발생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것으로 밝혀져 왔다. 이를 예방하기 위해선 식이조절과 함께 지속적인 신체 활동이 필요하다. 그렇게 함으로써 에너지 균형을 맞추고 건강을 지킬 수 있다. 다른 중요한 습관으로는 충분한 수면을 들 수 있다. 수면의 질과 양은 정상적인 호르몬 기능과 면역체계 유지에 큰 영향을 미친다. 수면 부족은 스트레스 호르몬의 분비를 증가시키고 이는 장기적으로 암 발생 위험을 높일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다. 마지막으로 제시되는 것은 스트레스 관리이다. 만성 스트레스는 각종 질병의 원인이 될 수 있으며 이는 암도 예외가 아니다. 연구자들은 명상이나 요가와 같은 스트레스 완화 기법들이 정신적, 신체적 건강을 증진시키며 암 예방에 도움이 된다고 제안한다. 이러한 활동들이 코르티솔과 같은 스트레스 호르몬의 농도를 낮추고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결론적으로 암 예방은 막연한 것이 아니다. 과학적으로 입증된 간단한 생활 습관들을 꾸준히 실천함으로써 충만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다. 우리가 매일 먹는 것, 움직이는 양, 생각하는 방법 모두가 우리의 미래를 보다 건강하게 만들 수 있다는 것은 명백한 사실이다. 이러한 습관들을 통해 암 예방이라는 큰 목표를 향해 한 걸음씩 다가갈 수 있기를 바라며 오늘 하루도 건강한 선택들을 해보자. 두 번째 이야기. 요즘 현대인들은 각종 스트레스에 시달리며 살아가고 있다. 끝이 보이지 않는 일과 학업, 복잡한 인간관계, 경제적 부담 등 다양한 스트레스 요인이 우리를 둘러싸고 있다. 그러다 보니 많은 이들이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해 자연건강요법에 눈을 돌리고 있다. 이 이야기는 그런 자연건강요법 중 몇 가지를 경험한 한 사람의 일상을 중심으로 전개된다.
제임스는 대기업에서 일하는 바쁜 직장인이었다. 그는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출근하여 늦은 밤까지 일에 치이며 살고 있었다. 항상 쫓기듯 사는 생활로 몸은 점점 지쳐갔다. 친구들과의 만남도 줄어들고 결국 일주일에 한 번은 꼭 아팠다. 그러던 어느 날 제임스는 우연히 한 자연건강요법 강연에 참석하게 되었다. 그 강연에서는 자연 속에서 얻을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이 소개됐다. 강연을 듣고 제임스는 하루하루를 조금씩 바꿔보기로 결심했다. 그 첫 번째 실험은 아로마 테라피였다. 라벤더 오일을 구입해 침실에 디퓨저를 두고 매일 자기 전에 잠시 향을 맡았다. 그가 놀란 점은 향만으로도 마음이 차분해지고 스트레스가 차츰 가라앉는 느낌을 받을 수 있었다는 것이었다. 하루의 피로가 한결 가벼워졌다. 두 번째 자연건강요법은 명상이었다. 인근 공원에 매일 아침 일찍 찾아가 명상을 해보기로 했다. 눈을 감고 자연의 소리에 귀 기울이며 심호흡을 하는 동안 그동안 몰랐던 새로운 깨달음을 얻게 되었다. 명상이 끝날 무렵이면 마음이 한결 가벼워져 더 나은 하루를 시작할 수 있었다. 세 번째 실험은 건강한 식단이었다. 그는 과일과 야채, 곡물을 중심으로 하는 식단으로 자신을 돌보기 시작했다. 건강한 음식을 먹는 것만으로도 몸과 마음이 상쾌하고 가벼워졌다. 제임스는 컴퓨터 앞에서 잠시 벗어나 직원 식당이나 카페 근처로 산책을 다녀오는 습관도 들였다. 마지막으로 그는 자연 속 걷기를 실천하기 시작했다. 주말에는 근처 산으로 가거나 해안가를 걸으며 마음의 안정을 찾았다. 자연 속에서 걸으면서 그는 마치 세상의 모든 걱정에서 벗어난 것 같은 자유로움을 느꼈다. 이러한 자연 건강 요법들을 통해 제임스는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었다. 그리고 그는 이제 주변 사람들에게도 자신의 경험을 공유하며 자연의 힘을 권장했다. 그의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이 스트레스로부터 벗어나 건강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영감을 주었다. 이처럼 억압된 감정들을 해소하고 몸과 마음의 균형을 찾는 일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은 제임스였다. 세 번째 이야기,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사람들은 슈퍼푸드라 불리는 식품에 대해 더욱 많은 주목을 하고 있다. 슈퍼푸드는 특정 영양소가 풍부하거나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기능성 성분을 많이 함유한 식품으로 정의된다. 이번 이야기에서는 대표적인 슈퍼푸드 10가지를 소개하고 각 식품이 어떤 효능을 가지고 있는지 알아보자. 첫 번째로 소개할 슈퍼푸드는 블루베리다. 블루베리는 안토시아닌이라 불리는 강력한 항산화제를 다량 함유하고 있는 것으로 유명하다. 이 성분은 노화 방지에 도움이 되며 특히 눈의 건강을 지키는 데 유용하다. 또한 블루베리는 인지 기능을 향상시키고 심장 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준다. 아침에 요거트에 블루베리를 첨가하거나 간식으로 먹으면 쉽게 섭취할 수 있는 슈퍼푸드다. 다음으로는 케일이 있다. 케일은 비타민 A, C, K가 풍부하며 칼슘, 철분 등의 미네랄도 가득하다. 이는 면역력을 강화하고 뼈 건강에 이로운 영향을 미친다. 케일의 섬유질은 소화를 돕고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하여 체중 관리에도 도움을 준다.
매일 샐러드에 케일을 포함시키거나 주스로 만들어 마시는 방법으로 일상에 쉽게 추가할 수 있다. 세 번째 슈퍼푸드는 퀴노아다. 퀴노아는 완전 단백질을 제공하는 곡물로 9가지 필수 아미노산을 모두 함유한 몇 안 되는 식물성 식품 중 하나이다. 이는 채식주의자나 비건 식단을 따르는 사람들에게 뛰어난 단백질 공급원이 된다. 또한 탄수화물 대사가 느리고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아 당뇨 환자에게도 매우 유용하다. 이어지는 것은 아몬드다. 아몬드는 건강한 지방, 단백질, 비타민 E, 마그네슘이 풍부하다. 이들은 심장 건강을 촉진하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하는 것으로 밝혀졌다. 아몬드를 간식으로 자주 섭취하면 포만감을 증가시켜 과식을 예방할 수 있다. 또한 비타민 E는 피부 건강과 노화 방지에 효과적이다. 다섯 번째로 소개할 것은 연어이다. 연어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여 심혈관계 건강에 매우 이롭다. 이 지방산은 염증을 완화하고 혈압을 감소시키며 치매와 같은 뇌질환의 발병 위험을 줄인다. 주 2에서 3회 정도 연어를 식단에 포함시키는 것은 많은 건강상 효능을 얻는 데 도움이 된다. 여섯 번째 슈퍼푸드는 아보카도다. 아보카도는 무수한 비타민, 미네랄과 함께 건강한 지방을 제공한다. 단일 불포화 지방산이 특히 심장 건강에 좋고 고혈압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된다. 아보카도를 스무디에 넣거나 샐러드에 추가하면 맛과 영양을 동시에 챙길 수 있다. 일곱 번째 슈퍼푸드는 마늘이다. 마늘은 그 강력한 향과 함께 신체의 면역력을 강화시키는 식품으로 알려져 있다. 알리신이라 불리는 성분은 항생 및 항바이러스 효과가 있으며 혈압을 낮추고 심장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준다. 꾸준히 섭취하면 1년 내내 감기와 같은 감염 위험을 줄일 수 있다. 다음은 다크 초콜릿이다. 다크 초콜릿은 플라보노이드를 함유하여 심장 건강과 뇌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준다. 특히 코코아 함량이 높은 다크 초콜릿은 스트레스를 완화하고 기분을 좋게 만드는 역할을 한다. 지나치게 섭취하지 않는 한 하루 소량의 다크 초콜릿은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다. 아홉 번째 슈퍼푸드는 시금치다. 시금치는 철분, 칼슘, 마그네슘 등 미네랄과 함께 비타민 A, C, K가 풍부하다. 이는 혈액 응고, 항산화 효과, 뼈 건강에 매우 유익하다. 매일 식단에 시금치를 추가하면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을 손쉽게 보충할 수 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슈퍼푸드는 차가버섯이다. 차가버섯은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체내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주는 식물성 화합물을 포함하고 있다. 또한 항암 효과가 있으며 간 건강에 이롭다. 차가버섯을 차로 끓이거나 건강 보조제로 섭취하는 방식으로 일상에 도입할 수 있다. 이처럼 슈퍼푸드들은 각기 다양한 영양소와 기능성 성분을 통해 우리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을 준다. 물론 특정 식품만을 과다하게 섭취하는 것보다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지만 이들 슈퍼푸드를 식단에 꾸준히 포함시킨다면 좀 더 건강한 삶을 영위할 수 있을 것이다. 네 번째 이야기. 한적한 시골 마을이 위치한 곳에 김씨 가문이 살고 있었다. 이 집안은 오랜 세월 동안 그 지역에서 명망 높은 가문이었다.
하지만 김씨 가문 사람들은 대대로 비만이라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었다. 그래서 사람들은 김씨 가문은 비만이 유전된다고 생각하며 신기해하곤 했다. 김씨 가문의 장남인 수진은 항상 자신의 체중을 마음에 두고 있었다. 비록 부모의 유전 탓이라며 체중 문제에 대해 자주 듣곤 했지만 수진은 이에 대해 진짜 원인이 무엇인지 알아보고 싶었다. 그래서 수진은 비만의 원인이 과연 유전인지 환경인지 파악하기 위해 여러 가지 자료를 조사하기 시작했다. 우선 유전에 대해 탐구하기로 결정한 수진은 여러 연구 자료들을 찾아보았다. 그중 하나는 쌍둥이 연구로 같은 환경에서 자라는 일란성 쌍둥이는 비슷한 체중을 가지는 반면 다른 환경에서 자라는 쌍둥이는 체중 차이가 크다는 것이었다. 이는 유전적인 요소가 비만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였다. 더 나아가 수진은 비만과 관련된 유전자들에 대한 연구도 찾아보았다. 연구에 따르면 특정 유전자가 식욕 및 신진대사를 조절하는 데 크게 작용할 수 있다는 것이다. 그리하여 수진은 자신의 비만이 단순히 유전적 문제에서 기인할 수 있다는 점을 실감하게 되었다. 하지만 이것이 전부는 아니었다. 수진은 환경적인 요소에도 주목하기 시작했다. 가족들이 비슷한 식습관과 생활 패턴을 가지고 있다는 점을 깨닫고 이것이 체중 증량에 어떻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고민했다. 김씨 가문은 대대로 맛있는 음식을 좋아하고 기름진 음식을 섭취하는 경향이 있었다. 이러한 가정문화가 배경이 되면서 같은 유전적 특성을 가진 가족들이 비슷한 식습관을 가지게 되었고 그 결과 체중 증가의 문제가 유전적인 요소와 맞물려 시너지를 일으킨 것이 아니었을까? 수진은 이에 대한 궁금증을 풀기 위해 환경 요인을 조절할 수 있는 실험을 계획했다. 가족에게 균형 잡힌 식사를 제안하고 규칙적인 운동을 도입하기로 결정했다. 또한 생활 습관을 건강하게 바꾸는 방법에 대해 가문 전체에 활발히 알렸다. 몇 달 후 김씨 가문의 체중 문제는 점진적으로 개선되기 시작했다. 이 과정을 통해 수진은 비만 문제의 복합성을 이해하게 되었다. 유전적인 요인이 크게 작용할 수는 있지만 환경적인 요소와 생활 습관도 비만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이다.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이 상호작용하여 실제로 관찰되는 결과를 만들어낸다는 것을 깨달았다. 김씨 가문은 변화하고 있었고 수진은 자신의 노력과 탐구가 가족과 지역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음을 보며 뿌듯함을 느꼈다. 결국 수진은 비만의 원인은 단일 요인으로 규명될 수 없고 유전과 환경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결과임을 깊이 깨달았다. 이로써 그는 비만의 진정한 원인을 풀어나가기 위한 여정을 새로운 시작으로 삼으며 나아갔다.